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오늘 5% 하락 중에 있고요. 그리고 장 초반에는 한 8%까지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장 초반에 비해서 약간 조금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오고는 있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요 정도에서 그냥 횡보 정도로 마감이 될 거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움직임 그리고 그동안 강하게 봐왔었던 그런 시각 자체의 변화는 없습니다. 근데 일단 오늘 이슈에 대한 부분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지난주 목요일 날 보면요. 12월 14일입니다. 한 1000만 주 정도, 그쵸? 한 1000만 주 정도의 그 대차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따지면 수급상으로도 이미 예견되어 있었던 일이다. 자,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대세에 지장이 있거나 그런 상황은 절대 없다. 그렇죠? 대세에 지장이 있거나 그런 부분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주식은요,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어떤 악재가 있는 건 사실 당연합니다. 그동안 상황이 좋지 않은 그런 부분도 있었죠. 그렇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난 한 10년 정도 동안 장기 침체를 겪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이슈들은 계속될 겁니다. 근데 그 이슈가 딱 터지는 그 시점에서 실적이 그 피크 아웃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거지 어떤 이슈가 나와서 요걸로 주가 끝이다 요런 상황은 절대 벌어지지 않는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주가가 쭉 올라가다가 가끔씩 블록딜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그 블록딜이 생겼을 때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가 생기지만 이게 하루 정도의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절대로 그쵸? 움직임, 즉 추세에 훼손되는 그런 상황이나 그런 부분은 전혀 만들어낸 적도 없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슈인지 한번 봐야겠죠. 여기 삼성중공업 3,781억 원, 대략 한 4천억 원의 손해배상 판결 소식에 6%대 하락 중. 그렇죠. 그리고 나서 장 초반에 한 8%까지 하락폭을 키웠고요. 그리고 지금은 한 5%까지 반등이 나온 상태입니다. 오늘 다 회복이 돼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런 거는 사실 좀 어렵고요. 수급상의 어느 정도의 이 매물 소화 과정, 이 부분이 조금 더 필요해졌다. 그리고 그 구간을 대략 한 길어야 한 이번 주, 그렇죠. 아무리 길게 잡더라도 이번 주에서 한 다음 주 초반 정도, 한 일주일 내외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추세 훼손, 그리고 지금 들어오고 있는 수주량들이 모두 다 LNG 선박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요, 그냥 선사 자체에서 계속해서 발주가 들어오는 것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그쵸? 이게 만약에 악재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수주량에 대한 문제, 그쵸? 그리고 수주량이 끊겼다, 그리고 선가 상승이 끊겼다, 이런 부분이라면, 그쵸? 지금이라도 팔아야 돼요. 그쵸? 지금이라도 제가 잘 못 봤습니다 그러고 딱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 근데 지금 나온 상황이 과거에 있었던 문제죠. 그쵸? 과거에 있었던 문제를 지금 이 판결 소식이 나온 거고, 내용을 한번 쭉 보면, 자, 삼성중공업은 선박을 2018년 SK해운에 인도했지만 이후 최저 온도보다 선체의 온도가 낮아지는 콜드 스팟 현상 등에 대한 결함이 발생해 운항을 중단하고 수리를 진행했다. 그러면서 쭉 내용 보면 원고들, 그쵸? 원고들의 미운항 손실에 대해 청구는 기각하고 선박가치 하락에 대한 손해로 2.9억 불을 지급할 것을 결정했다. 자, 요게 답니다. 그쵸? 요게 다예요. 그리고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나가거나 뭐 배상액을 뭐 회수하면서 뭐 삼성중공업에 엄청난 문제가 된다거나, 그리고 여기 이 내용이 있어요. 쭉 보면 여기 자, 선박 건조사인 삼성중공업, 조선사라는 소리죠. 쭉 보면 15일 선주사인 SK해운에 3,781억 원을 배상하라는 중재 판결이 났다고 이날 공시했다. 이는 자기 자본 대비해서 10.6%에 해당한다. 자, 이런 것만 보면 야, 이거 엄청난 거 아니냐. 10%를 배상해 줘야 되는데, 그쵸? 자기 자본에 대한 10%를 배상해 줘야 되는데, 이거는요, 주가의 상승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미래 가치는 앞으로 벌 돈에 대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즉 PER은 앞으로 버는 것 대비해서 내가 배수를 정해서 이 적용을 시키는 거고요. 여기 나오는 자기 자본은요, PBR에 해당하는 겁니다. 즉 북 value, 장부 가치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뭐 하루 이틀 정도의 악재는 될 수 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하루 이틀 악재 이후에 그 물량을 소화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한 거지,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뭐 주가가 뭐 박살이 나거나 그런 상황은 전혀 없습니다. 미래 가치, 즉 앞으로 좋아질 만한 실적 대비해서 뭐 되게 나빠지는 상황이 나오거나 그런 상황은 전혀 연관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상승하는 이유 자체가, 그렇죠? 수주가 몰려 들어오고, 그리고 LNG, 그리고 내년 24년도에 딱 들어가면 유조선, 그리고 VLCC라고 해가지고 초대형 유조선 쪽으로 수주 자체가 옮겨갈 거예요. 근데 이미 선가가 높아졌기 때문에 내년부터 이익이 증가하는 수주가 잡히는 건 그냥 올해 확인한 것도 있지만 내년에는 확정적입니다. 그게 제 예상치가 아니라 올해 이미 신조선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07년 대략 한 조금 더 보면 08년, 그쵸? 이때는 신용위기가 있었긴 했지만 초반까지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그쵸? 그럴 때 신조선가를 넘어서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선가 자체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다. 그쵸? 이건 그냥 지나간 문제에 대한, 즉 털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가끔씩 뭐 기업에서 뭐 세금에 대한, 뭐 분식에 대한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약간 출렁이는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물론 분식이 굉장히 뭐 금액이 커서라기보다 도덕적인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그때는 뭐 상폐라든지 그런 부분을 봐야 되는 좀 그런 상황이 있기도 하지만 지금 삼성중공업의 경우는요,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다. 그렇죠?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고 뭐 도덕적인 문제나 그런 부분도 전혀 없기 때문에 단지 일시적인 주가 등락 요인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쵸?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구간을 적절히 활용해서 매수해야 되는 그런 시점을 잡아야 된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62평을 기준해서 내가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가 중요하다고요. 그쵸? 자, 그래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여기 강프로의 소통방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시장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 쪽에서 에코프로 그룹이 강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코스닥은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22% 지금 상승 중에 있고요. 그리고 에코프로도 한 10% 정도 상승 중에 있는데 이것 말고도 수익이 크게 발생한 하루예요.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내용을 보면 쭉 보겠습니다. 12월 오늘 18일이죠. 18일 날 시노펙스, LS 머티리얼즈 그리고 쭉 밑으로 내려보면 여기 에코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8시 53분 다 장 시작 전에 나간 겁니다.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8시 50분, 8시 47분 이렇게 진행이 됐죠. 자, 어떻게 종목이 움직였느냐. 시노펙스, 그쵸? 신고가 종목입니다. 그쵸? 그리고 오늘 장 초반에 한 5% 정도 상승을 했고 지금 2.7%대 수익 구간에 있다. 자, 그리고 밑에 LS 머티리얼즈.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죠. 당연히 이것도 상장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쵸? 고가 돌파하면서 다시 갭 발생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자, 시가의 9% 그리고 지금 29% 상한가에 들어갔으니까 20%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걸 단순히 뭐 차트가 좋아서 뭐 고가 돌파해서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어요. 저는 상장 초반에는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 긍정적으로 안 보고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뭐 박살이 나야 된다 그렇게 봤었던 게 아니라 일단 2차전지 관련된 내용에서는 정확하게 양극재와 전구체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우리가 베이스를 삼을 게 있어요. 근데 여기 그 LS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시세에 대한 확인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BM을 기준해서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딱 빠지고 난 날, 저 요날 목요일 날 정확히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한 내용을 보면, 자, 이날이죠. 12월 14일 목요일 날 탁 빠졌죠. 고가에서 매물이 나온, 종가는 3% 정도의 하락이 나왔는데 고가에서 매물이 나온 거 보면, 그쵸? 보세요. 18% 정도 상승 출발했기 때문에 하루에 이 하락폭이 대략 한 20% 이상입니다. 자, 그래서 상장 이후 변동성이 터졌다. 비싸긴 하지만 단기 변동성은 크다. 단기 공략 가능. 가격 잡히면 시도 나가겠다. LS 머티리얼즈 추적. 이게 정확히 12월 14일입니다. 12월 14일. 자, 그리고 나서 오늘 12월 18일 날 정확하게 이 시가의 공략이 들어갔고 오늘 상한가 마감이 됐다. 자, 내일 갭이 확정적이겠죠. 지금 한 160만 주 정도 잔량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 내일 추가 상승은 확정적이고 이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매매가 가능하다. 그렇죠? 왜? 신고가를 공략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12월 14일. 그렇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날 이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진입 한 상태고요. 에코프로 머티. 자, 내용 보면 이틀째 금요일, 오늘 월요일, 그쵸? 이틀 합쳐서 한 40% 정도 수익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자, 단타 좋고 뭐 다 좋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2주 안에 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단기적인 움직임을 내가 성공을 시켜야 최장 3개월로 연결이 되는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 자, 주식시장에서 내가 손실을 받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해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을 보면서 장기 투자 구간으로 들어가야 되고, 장기 투자를 보는 최종 기한도 1년, 2년, 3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3개월 안에 모든 걸 다 끝내야 돼요. 자, 주식시장에서 3개월 이상 시세가 연결되는 경우가 있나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니까, 자, 신고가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강프로의 소통방으로 입장하세요. 요번에 제가 딱 그리고 1000분까지만 입장을 받도록 하고요. 그리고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원래부터 돈 받은 적 없고 앞으로도 돈 받을 계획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 내용, 신고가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주도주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될지 가격적인 요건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 링크를 보낼 수 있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입장을 하시면 제가 뭐 신고가 종목을 추적할 수 있는 검색기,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제가 준비해 놓은 내용까지도 모든 분들에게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 링크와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내용 있죠. 여기 수익 모델과 신고가 검색기, 그쵸? 요 두 가지 내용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요. 자, 신고가를 발생시킨 게 8월 2일입니다. 그쵸? 근데 첫 번째 신고가를 낸 건 이미 5월달, 6월달이에요. 그리고 나서 시세의 속도가 빨라졌죠. 올라간 이유를 따져보면 한 가지 내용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뭐냐면요. 앞으로 좋아지는 실적 때문이다. 그럼 앞으로 좋아지는 실적이 언제까지 나올까요? 그건 모릅니다. 하지만 주가는 그것보다 훨씬 더 빨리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익 구간에 들어왔을 때 매도하고 다시 잡을 수 있는 기술적인 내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는 거지 흐름을 차트로 다 읽을 수 있다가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신고가가 이 구간에서 만들어졌죠. 그러면 여기서는 아예 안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아예 안 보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딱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 구간만 보고요. 고가 못 잡죠. 정확하게 내가 여기서 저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 구간에서 매도가 되겠죠. 여기 아니면 여기. 그쵸? 낮게 팔아도 여기. 그랬을 때 수익은 20에서 많으면 30% 정도. 근데 삼성중공업은 대형주죠. 이쪽에 투입할 수 있는 금액이 높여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수익률보다 수익 금액이 커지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고, 그런 상황을 만들려면 지금이 적기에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하고는 있지만 훼손될 수 있는, 즉 추세 훼손의 그런 악재가 아니다. 추세 훼손의 악재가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자산에 대한 뭐 증가나 이런 부분, 자산에 대한 약화나 뭐 이런 부분, 그런 게 아니라 실적이 훼손될 수 있는, 앞으로 수주량이 뭐 줄 수 있고 뭐 충격적인 수주에 대한 뭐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가 중요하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2주 안에 끝내야 된다고. 그래서 2주 안에 매수할 수 있는 가격, 그쵸? 2주 안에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가격, 그리고 내가 2주 안에 보유할 수 있는 전략, 그쵸? 그러면 가격을 토대로 내가 전략 2주 안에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잡아내자. 요게 핵심입니다. 요 내용까지 제가 영상에다가 포함시켜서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 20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내용을 준비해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자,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여기 문자를 보내주신 번호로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주가가 빠지니까 좀 스트레스도 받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훼손되는 문제가 아니다. 그렇죠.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매수 구간 잡자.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 건 당연한데 시장에 대한 위험 없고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위험 더하기 종목에 대한 악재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이건 단순히 해프닝에 지나지 않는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매수 구간 꼭 잡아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는데 연말 그리고 연초까지 신고가 종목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지금부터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